아, 나무 그늘의 중요성. 이 나무 그늘이 있으면 까마귀들이 와 이러노. 싸움하나, 영역 다투바나. 아, 이렇게 나무가 중요하다니까. 나무 밑에 들어오면은 시원해. 걸음마 지은다 해도 이 느티나무. 사태 시원하지? 다 아빠가 심은 거다. 이거 봐라, 이거. 이런 큰 나무 있으면 그 밑에는 시원하다니까요. 골바람이 싹 불어가지고 다 나무를 심은 거야, 이거. 나무가 다 막아줘. 나무를 많이 심어야 되겠지, 사티야. 어? 빈 공간에 있으면 심어야 돼. 이제는 나무 없으면 살기가 힘든 나라가 된 세상이 될 것 같아. 이렇게, 아, 잘 심어놨다. 가자. 사티야, 가자. 나무 그늘 아래서 가지치기도 엄청나게 해놨고, 이 조그마한 나무들은 다시 다 넓은 공간으로 또 심어가지고 이런 큰 나무가 되게 만들어주는 거죠. 다 새끼 때부터 시작하는 거지. 가자. 덥다. 어이구 더워라. 어이구 더워라. 어이구 더워라. 새도 많이 오고. 가자. 끝.